최근에 삶의 질 중에서 폐경이라는 이런 문제가 보통 여성분들이 폐경 그러면 아, 이젠 여자로서 끝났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요새는 폐경이라는 말과 갱년기라는 말이 이렇게 혼돈돼서 쓰는데 어떤 차이가 있나 이런 것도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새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폐경이라는 말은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완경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폐, 에, 결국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폐경이라는 갱년기라는 것은 여러 가지 증상이 있죠. 이제 뭐 생식기 문제, 비뇨기 문제, 유방 문제, 뼈 문제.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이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지금 백 세 시대인데 사십오 세에서 한 오십오 세 사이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결국 반, 반이 남아있는데 포기하고 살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제는 그 폐경이라는 제목이 좀 그렇긴 하지만 폐경이라는 거가 제이의 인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만큼 자기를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다른 남의 두 배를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폐경이라는 것은 이 나타나는 장기가 이게 난소 문제, 결국은 에, 여성이라는 것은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 호르몬이 그 여성의 상징성을 만들어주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에, 잘 끝까지 가면 좋은데 이 여성 호르몬이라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처음 이제 자라면서 여성의 상징성, 또 임신하고 이렇게 되는 것은 좋은데 나중에는 결국은 이제 여성, 예를 들어서 유방암은 거의 칠십오 내지 팔십 퍼센트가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어떻게 조절해야 되느냐. 이게 에스트로겐이 떨어지면 그 폐경이 오는데 그 에스트로겐이 떨어졌을 때 호르몬제를 쓰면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이게 나쁜 점은 유방암을 이 거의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위험성을 좀 느끼게 하거든요. 그러면 폐경 증상도 줄이면서 유방암 발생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이런 것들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폐경기 증상은 그 안면 홍조라든지 수면장애, 우울증, 질건조증, 성기능장애, 인지기능 변화 이런 관절통 등이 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폐경이라는 그 이름 전에 결국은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월경이 좀 불규칙하게 나타난 때가 완전 폐경이 되기 일, 이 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그 폐경이 되면 월경이 완전히 끊어지고 나서 한 삼 내지 오 년 동안 이렇게 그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이런 걸 폐경 증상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옛날에는 전 세계적으로 호르몬 대체요법이라는 걸 했어요. 그런데 이, 이게 제일 처음에는 다 전 세계의 의사들이 그렇게 처방을 했어요. 부인과 의사든 외과 의사든. 그런데 이게 과연 좋기만 한가 하면서 미국의 엔아이에이치 국립암센터하고 더블유에이치아이라는 World Health Initiative라는 그런 단체에서 만 육천 명을 가지고 반은 진짜 호르몬을 대체하고 반은 모양은 똑같은데 가짜, 위약, 플라시보죠. 이런 걸 줘봤더니만 결국은 이제 그 장단점이 나타난 거죠. 호르몬, 진짜 호르몬제를 준 그룹은 어, 이 골다공증 같은 게 예방되고 또 삶의 질이 좋아졌는데 나중에 보니까 심각한 유방암 같은 것이 거의 위험성이 약 이십육 퍼센트 증가하더라 이거죠. 근데 지금도 이제 부인과에 가시면 뭐 우리 이모도 먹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맞아요. 왜? 먹었어도 칠십사 퍼센트는 괜찮아요. 삶의 질도 좋아졌고 또 뭐 유방암 위험도 없고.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과학하는 사람은 여기 다 아시다시피 그 확률이 p-value라 하는데 p-value 영 점 영오 이하, 이것은 우리가 과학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새 뭐 산 사람, 산에 사는 사람 해가지고 뭐 수술 먹고 나왔다고 산에 뭐, 무엇을 먹고 나왔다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그 틀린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사실이지만 과학이라는 것은 통계적으로 그 영 점 영오, 그러니까 오 퍼센트 미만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지만 기적적으로 그렇게 난 사람을 가지고 우리가 과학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이 정말 어떤 때는 이 간암 환자가 아무 치료도 안 했는데 삼, 사 년 있다가 식당에서 만났는데 살아있어. 어떻게 된 건가? 무슨 치료를 했어요? 그 자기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그 자가 면역 능력이 있어가지고 그걸 완치시킬 수 있는 그런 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호르몬 치료를 하는 것은 필요는 해요. 내가 유명한 뭐 영화 배우다 그러면은 뭐 밤새워서 일을 해야 되는데 잠도 안 오고 식은땀 나고 얼굴 빨갛게 되면은 그렇게 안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호르몬 치료는 예, 원래 progesterone하고 에스트로겐 두 가지를 주는데 그 우리가 그 더블유에이치아이하고 미국 엔아이에이치하고 한 스타디에 의하면은 에스트로겐을 low dose, 적은 양으로 주고 progesterone을 주지 마라. 그리고 오 년까지만 주면서 매년 체크해라. 이거가 가장 그 대표적인 치료 방법인데, 사실은 이제 그러면은 보통 여성분들이 어떻게 하면 폐경 증상, 갱년기 증상을 없애면서도 위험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물론 지금도 계속 연구 중입니다. 그 제약회사에서 여러 가지 나오고 있지만 그게 다 그 완벽하지는 않고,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게 아까 우리 정동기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자연물, 자연물에서, 즉 그 말은 우리가 먹는 먹거리, 먹거리에서 여성 호르몬이 들어있는 거. 그럼 그것도 호르몬제 아닙니까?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 호르몬제가 에스트로겐이 유방암을 일으키는 것은 우리가 그 소위 말해서 합성 에스트로겐, 그 약국에서 병원에서 처방하는 그런 거가 아니고, 그것은 우리 호르몬 수용체 알파라는 게 있고 베타라는 게 있는데, 이 합성 화학 호르몬은 알파 수용체 작용을 해서 뭐 유방암도 일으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사실은 식물성 여성 호르몬, phytoestrogen이라거든요. 이것은 반대 역할을 해요. 이것은 우리나라의 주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방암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은 어떨 때는 유방암 치료를 위해서 이게 타목시펜이라는 걸 쓰거든요. 이 타목시펜은 이 난소에서 혹은 우리의 지방질에서 생긴 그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을 이 암세포한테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걸 막아주는 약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소용, 예, 사용이 되고, 이제 갱년기가 된 사람들은 난소 기능이 떨어졌고, 어디에서 여성 호르몬이 나오냐면 주로 지방세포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체중이 많이 나는 사람은 여성 호르몬이 많죠. 그 다음에 근육에서도 나오고 이런 간에서도 나오고. 그런데 결국은 어쨌든 그런 호르몬을 부작용이 적으면서 이렇게 그 위험, 어, 위험성이 적으면서 이런 갱년기 증상을 없앨 수 있는 것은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장 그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많이 추천하는 게 콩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에, 콩, 그래서 뭐 두부나 뭐 콩나물이나 이런 거죠. 이 뭐 미국 같은 데서는 레드 클로버라든지 flaxseed, 아마씨라든지 뭐 black cohosh, 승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 증상이 금방 빨리 좋아지지는 않지만 이게 서서히 쓰면은 그 부작용이 비교적 적으면서도 그런 유바, 위험, 위험을 훨씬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폐경 시기별로 건강관리를 보면 어쨌든 그 폐경 증상이 나타난 것들에 대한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은 단순히 먹거리뿐만 아니라 또 정신적으로, 그리고 이런 정신적이라는 게 이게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니까 그 폐경 증상이 있을 때 막 만나기도 싫고 그렇잖아요, 친구. 이를 적극적으로 만난다든지 이런 방법도 하나의 그 폐경 증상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뭐 이렇게 예, 폐경 증상 중에 요실금 같은 게 있잖아요. 또 어전시라고 금방 소변이 이 나왔는데 또 보고 싶고 혹은 뭐 자주 보고 이런 것들을 사실은 무조건 이 호르몬이 부족해서 그렇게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물론 그렇지만 그것을 이제 케겔 운동이라는, 여러분 다 아시죠? 이런 운동을 자꾸 함으로써 그 습관을 잘 들여가지고 그런 걸 다 극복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여성들은 특히 나이가 들면 골다공증이 생기잖아요. 골다공증이 생기는데 그러면 어떻게, 결국은 비타민 D하고 비타민 D하고 칼슘하고 같이 드셔야 돼요. 비타민 D만 먹어도 안 돼요. 물론 비타민 D가 어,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그 하루에 적어도 삼십 분 이상의 그런 햇빛을 쏘면서 칼슘을 먹으면 그거 어느 정도 예, compensation 보상이 되지만, 어쨌든 그 비타민 D, 비타민 D하고 칼슘, 칼슘의 음식의 소스는 어디냐면 시금치, 멸치, 그다음 우유입니다. 이런, 이런 걸 드시면서 바이타민 D를 드시면 되는 거죠. 근데 너무 요새 또 칼슘이 뭐 비타민 D가 너무 중요하다고 해서 일부러 굉장히 그 고농도의 그런 것을 주사를 맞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칼슘을 너무 많이 쓰면 우리가 심장이 확 이 수축해서 멈춰요. 수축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칼륨이라는 건 있는데 칼륨이랑, 칼륨은 예를 들어서 바나나 같은 데 많이 있잖아요. 칼륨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심장이 수축하는 힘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 이게 적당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에스트로겐, 그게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 중요한 거가 식이요법, 호르몬요법, 운동요법, 그리고 사회생활하는 방법. 이게 사람 어울리고 살면은 이렇게 뭐 우울증도 안 빠지잖아요. 우울하니까 남 못 만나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걸 거꾸로 하면은 훨씬 그 호르몬이 부족한 걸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가 음식, 음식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음식으로 치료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수술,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히포크라테스가 Your food is your medicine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음식 속에 모든 게 들어가 있어요. 아까 유전자 이야기도 했지만 유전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암에 걸릴 수 있는 그런 그 요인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걸 어떻게 생활 습관을 바꾸느냐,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암의 원인은 제일 많은 거가 그 환경적 요인인데 그 중에서 제일 환경적 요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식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암의 삼십오 퍼센트는 잘못된 식습관, 삼십 퍼센트는 흡연, 나머지가 유전이 있고 뭐 공해가 있고 그래요. 어쨌든 음식 섭취를 잘하는 것, 식습관을 좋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어쨌든 폐경이 아닌 이제는 완경이라는 말을 하는 게 더 좋아요. 폐자하면 어떤 기분 나쁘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예, 여성들의 그런 폐경이 이제 난 여자로서 끝나서 그러지 말고 이제는 폐경 증상이, 갱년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잘 자기 관리를 하면은, 관리를 하면은 또 다른 한 세상을 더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 적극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주시면 좋겠습니다.